안녕 여러분, 냠영입니다. 오늘은 편의점 신상 일월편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지난달에 쉬어가지고 엄청 오랜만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기대돼요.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연세 신상이 있으면 연세 먼저 먹어보는데 오늘은 요 두 개가 너무 궁금한 거 있죠. 요거 두 개 먼저 먹어볼게요. 첫 번째는 서울우유 쫀득 모찌볼 우유크림입니다. 이제 씨유 하면 연세고 지에스 하면 요거 서울우유인 것 같아요. 서울우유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. 쫀득 모찌볼, 뭔가 슈크림 같은 질감이려나 싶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찹쌀스러운 느낌도 섞여 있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 음! 크림이 맛있다. 음! 달달한 우유크림, 시원하고 달달한 우유크림. 음! 음! 지에스에서 예전에 나왔던 깨찰빵 알아요? 그 식감인데 그거보다 조금 질깃한 느낌이 덜한 부드러운 빵과 찹쌀의 느낌이 반반 섞인 것 같은 그런 식감이에요. 어, 뜯어버렸어. 마음이 급한 나머지 뜯어버렸는데 이 아이는 서울우유 쫀득 모찌볼 카이막입니다. 카이막도 너무 기대됐어요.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죠? 근데 냄새가 살짝 다른 것 같아. 이렇게 먹어볼게요. 카이막이면 꿀맛일라나? 약간 꼬릿 고소한 그런 느낌? 음, 맛있다. 문제는 제가 카이막을 안 먹어봤어요. 이제 이것저것 좀 먹어봐야겠다, 공부 차원에서. 음, 맛있어. 카이막이 제가 알기로는 이런 느낌의 튀르키예에서 나오는 그 우유 단단하게 굳힌 거에 꿀이랑 같이 발라먹는 그런 디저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우유의 고소한 맛이 약간 꼬릿한 느낌에 가깝게 고소한 맛이 진하고 약간의 꿀 느낌도 살짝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두 개 맛있습니다. 와, 맛있다. 내 스타일이다. 그 다음 바로 연세 가봐야죠. 연세우유 호도 생크림빵. 천안에 유명한 학화 호도 과자라는 곳이랑 콜라보레이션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. 맛있대요. 제가 또 팥을 좋아하잖아요. 너무 기대되는 거지. 짜잔. 근데 왜 짭조름한 냄새가 나지? 안에는 고소한 학화만의 호두 크림이 듬뿍 들어있고 겉에는 호두과자 느낌의 비스킷이라네요. 왜 짭조름한 향이 나지? 근데 연세가 날이 갈수록 퀄리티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짜자자자잔. 오! 이런 느낌? 호두가 콕 박혀있어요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묵직하거든요? 빵도 부드러운 느낌보다 단단한 느낌.
음! 음! 크림 자체에서도 살짝 팥의 느낌이 있는 것 같고 겉에 빵 부분이 살짝 모크빵스럽다 해야 되나? 음! 맛있다. 음... 제가 저기 거를 안 먹어봤거든요. 학화 호두과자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호두과자의 맛을 백 퍼센트 표현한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뭔가 또 다른 수제 디저트스러운 느낌이랄까요? 호두과자 느낌이 살짝 있는데 거기서 뭔가 변주를 한 듯한 그런 느낌도 살짝 껴있어요. 근데 맛있어요. 뭐가 됐든 맛있어. 구운 듯한 맛? 그것도 살짝 껴있는 것 같고 음! 빵이 아까 말씀드린 거대로 약간 단단한 느낌의 빵이어가지고 오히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우유가 있어야 돼, 얘는. 우유. 음. 음. 뭔가 평소 연세우유처럼 크림 가득하고 빵 부분 엄청 부드럽고 턱 터지는 그런 연세우유를 기대하시지 마시고 약간 묵직한 느낌. 음. 그래도 크림도 낭낭하고 맛있어. 음. 바로 그 다음 이마트 이십사에서 사온 밥스누 찐 우유 생크림빵입니다. 씨유랑 지에스는 진작에 우유 생크림빵이 나왔었는데 이마트는 이제야 나오거든요. 너무나도 익숙해가지고 그냥 못 보고 넘어갈 뻔했는데 이 저번에 밥스누에서 두유 느낌의 우유 크림이 나왔었잖아요. 그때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이번에는 찐 우유로 나왔다 해가지고 사왔습니다. 짜잔! 어? 약간 짭짤 고소한 향이 나네. 어? 저번에도 있었던 그 띠부실 네잎클로버. 서울대에 오라는 것인가? 음... 크림이 많기는 한데 연세우유만큼은 또 아닌 것 같네. 먹어보겠습니다. 응? 응? 왜 짜지? 뭔가 소금 우유 크림빵 같은 느낌 드는데요? 뭐지? 크림이 짭짤해요. 뭐 매력있긴 한데 음... 크림은 살짝 가벼운 흐르는 느낌이고 미끄덩거리는 건 대신 없어요. 빵은 일반 편의점 빵들보다는 부드러운 느낌이지만 연세우유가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음...
씨유 거랑 지에스 거랑 이마트 거랑 이렇게 비교를 하자면 씨유 연세우유가 워낙 크림빵으로 유명하잖아요. 그거는 뭐 사람들이 다 아실 거고, 서울우유가 약간 연세우유랑 견주는 느낌으로 급이 비슷하다고 느껴지는데 얘는 약간 일 점 오 등 같은 느낌? 살짝 굳이 요 아이를 사 먹을라나? 서울우유랑 연세우유 둘 중에 사 먹지 않을까 싶은 느낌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맛있어요. 응. 얘가 약간 짠맛이 가미되어 있어가지고 소금 우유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드셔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. 음. 이제 크림빵들 말고 요 두 아이 먹어보겠습니다. 요 두 아이는 둘 다 씨유에서 샀어요. 삼송빵집 옥수수 크림치즈 쫀득빵입니다. 삼송빵집은 옥수수 그 크림빵인가? 그걸로 유명하잖아요. 이미 씨유에 나왔다 해가지고 샀는데 뭔가 이렇게 딱 집었을 때 쫀득한 그 빵 질감이 확 느껴져가지고 뭔가 괜찮을 것 같아. 짜잔. 오! 찰옥수수 향이 진짜 강해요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일단은 식감 괜찮고 옥수수 맛이 많이 나거든요. 찰옥수수 맛. 근데 크림이 약간 느끼해요. 부담스럽다 해야 되나? 느끼하다는 게 미끄덩거린다던가 아니면 제가 싫어하는 크림치즈 느낌이 너무 많이 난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데 뭔가 간이 센 느낌? 좀 은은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싶은 것도 있고 옥수수 맛과 크림치즈 맛이 좀 강한가 봐요. 그래서 좀 부담스럽고 느끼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. 근데 요 맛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긴 해요. 음. 그 다음 라라스윗에서 나온 저당 소세지빵 치폴레 마요입니다. 소세지빵이 다소 평범할 수 있는데 치폴레 마요라 해가지고 기대하면서 사왔어요. 제가 치폴레 소스를 좋아하거든요. 요거는 봉투 뜯고 삼십 초 돌리면 된다고 하니까 돌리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리고 왔습니다. 편의점에서 돌려먹는 샌드위치. 오이야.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 돌려먹는 소세지빵 진짜 오랜만이에요. 약간 학교 다닐 때 매점에서 돌려 먹었던 그런 비주얼의 냄새인데 진짜 돈육 구십사 퍼센트 소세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맛있겠지? 그 편의점 빵보다. 먹어보겠습니다. 아. 음, 맛있다. 약간 소세지가 단단한 듯 이렇게 싹 씹히고 맛있는 소세지인 것 같긴 해요.
근데 치폴레 마요 느낌은 아, 살짝 이국적인 느낌 살짝 있긴 하다. 빵도 식감 괜찮거든요? 옛날에 먹던 그런 느낌의 마트빵 느낌이 아니에요. 음. 평소에 소세지빵을 좋아하셨던 분들이 먹으면 확 다르게 느낄 것 같긴 해요. 음, 맛있습니다. 크림빵 위주로 먹다가 오랜만에 이런 거 먹으니까 확 중독된다. 그 다음은 미쯔 요거트. 요거는 지난달에 나온 건데 너무 궁금했어가지고 뇌리에 딱 꽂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 달에 가져올 때 그냥 일월 신상만 가져올까 하다가 특별히 이제 먹어보고 싶어서 가져갔습니다. 이렇게 부어볼까요? 짜잔! 솔직히 비요뜨 초코링이 진짜 찐이잖아요. 그거를 뛰어넘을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평소에 미츠도 좋아해가지고 조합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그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미츠 맛이 많이 가리네요. 제가 최근 라이브 방송에서 요거 궁금하다고 해가지고 구독자분께서 설명을 해주시는 게 그냥 미츠랑 그냥 요거트 맛이라고 하셨거든요. 맞는 것 같아요. 그냥 요거트에 그냥 미츠 맛인데 미츠 맛이 요거트 맛에 많이 묻히는 것 같아요. 요거트 맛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나다가 뒤에 끝에 그 미츠 특유의 초코 쿠키 느낌이 싹 올라와요. 음, 비요뜨 초코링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요거 세븐일레븐에서 사온 두바이식 카다이프 뚱카롱입니다. 요즘에 두쫀쿠가 진짜 대세잖아요. 그래가지고 편의점에서도 이런저런 스타일로 두쫀쿠 느낌의 디저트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세 가지를 먹었었거든요. 그중에 하나가 진짜 맛있어서 가지고 올까 하다가 아, 라이브 방송에서 한번 했으니까 다른 거를 가져와 보자 해가지고 요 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색다르게. 이렇게 보면 비주얼 꽤나 괜찮거든요. 이런 느낌? 피스타치오 크림에 카다이프 면을 섞어 쫀득한 꼬끄에 샌딩한 마카롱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별로다. 꼬끄랑 크림이랑 이 카다이프 중간 이렇게 세 개가 나뉘어져 있잖아요. 셋 다 별로예요. 어쩜 좋아. 꼬끄는 일단 쫀득하면서 부드럽게 이렇게 씹을수록 녹아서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딱딱하고 질깃함이 남아요. 식감에서 일단은 탈락이고 크림은 미끄덩한 크림이고 제가 평소에 그 미끄덩한 크림 때문에 편의점 마카롱을 별로 안 좋아한다 했잖아요. 그거 그대로고 피스타 피스타치오 맛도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. 그리고 이 문제 중간 이 카다이프는 두쫑쿠를 먹은 후기들 중에 그냥 모래 씹는 것 같다라는 후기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거의 예시이지 않을까. 음. 음. 바삭바삭하게 과작과작한 게 아니라 건조해. 음. 이제 오늘 준비한 신상들은 다 먹어봤거든요. 일 위를 뽑아야 되는데 얘가 자꾸 코를 찌르네요. 유혹을 해봐. 일 위를 뽑자기에는 얘도 뭔가 소세지빵 느낌으로 맛있고 그 이 모찌볼 있잖아요. 모찌볼 두 종류도 맛있었거든요. 그리고 연세는 뭐 당연히 너무 맛있었고 음, 일 위를 뽑기가 모찌볼 두 개랑 연세우유랑 소시지빵 네 개 일단은 추천드리고요. 저의 개인적인 일 위는 다른 매력으로 소시지빵이랑 쫀득 모찌볼. 응. 이번 달에는 뭔가 약간 연세우유, 그래 연세우유는 원래 맛있었지 약간 이런 느낌이고 쫀득모찌볼이 뭔가 신선한 느낌? 음. 여러분들도 신상 한 번씩 드셔보시고 댓글로 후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